네, 반갑습니다. 아침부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오늘 이 토론회를 주최하게 된 취지는 어, 우리가 지난번 어, 최근에 이렇게 북한의 미사일, 어, 미사일을 두고 이거 미사일이냐, 뭐 발사체냐, 뭐 탄도미사일이다 등등 정말 어, 웃기는 어, 언급부터 시작해서 어, 이 용어를 가지고 정말 대한민국이 갑론을박을 벌이는 정말 코미디가 벌어지는 것을 보면서 어, 이, 어, 이 토론회를 개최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은 그게 미사일이냐 발사체냐 유도무기냐 이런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어, 명백하게 공격용, 공격용 무기가 발사됐던 거기 때문에 어, 이 대한민국 정부는 이것을 발사체라고 자꾸 얘기를 하면서 본질을 호도를 하고 있지만 명백하게 이것은 어, 미사일이고 또 미사일이 아니라 자기들 말대로 발사체라고 하더라도 공격용 무기로서 쏘아 올려졌던 겁니다. 그래서 어, 저는 굉장히 한심하게 생각했던 게 그런 것이 쏘아 올려졌으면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또 그것이 어, 미국이나 국제사회의 제재 대상이냐 아니냐, 북한 입장에서 그것은 북한 입장에서 중요한 것이죠. 그러면 대한민국은 어디로 갔는가? 대한민국 정부는 어디로 갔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어디로 갔는가? 이런 어리석은 짓들을 보면서, 왜냐하면 그 미사일이 쏘아 올려졌던 그 대상, 타겟은 명백하게 대한민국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실전이었으면 우린 이미 없어질, 없어졌습니다. 그냥 흔적도 없이 없어졌을 가능성이 있죠. 어, 그리고 이것은 요격이 불가능한 어, 그런 어, 유형이었고요. 그러면 사실은 응당 그런 것이 쏘아 올려졌으면, 실험이 됐으면 대한민국 국가, 그러니까 정부와 국민들의 관심사는 제재라든가, 제가 생각할 때는 제재라든가 어떤 그것의 용어가 관심사가 아니고 우리의 관심사는 저것이 누구를 향해서 어디를 타겟으로 해서 실험이 되었던 것이고 그것의 위력은 어떠하며 과연 우리는 대비가 되어 있고 만약에 이것이 실전이었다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었을 것인가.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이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나? 그럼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을 전 국민과 국가가 논의를 하고 대비를 해도 모자랄 판인데, 제가 이렇게 상황을 보면서 야, 이것은 마치 어, 나라가 망하기 전에 조선과 같은 상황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리석기 짝이 없는 일들이 반복되고 있는데 그것은 저는 야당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발사체라고 하니까 미사일이라고 우기면서 그 용어에만 집착을 하고 있는데 정말로 대한민국 국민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누가 있는가? 대한민국 국민 스스로조차도 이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다라는 것조차도 모르고 그냥 따라서 언론을 보고 방송을 보면서 어? 국민들조차도 부안해동하는 것을 보면서 정말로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침 제가 여기 계신 신원식 장군님과 또 우리 박휘락 교수님 비롯해서 많은 분들과 얘기를 하던 중에 야, 이것이 너무 심각한 상황이다. 그래서 우리라도 이 북한 미사일이 이번 발사, 이번 실험을 보면서 어떻게 심각하게 기술 진전이 이루어졌고 우리는 얼마나 심각한 상황에 놓여 있는가를 우리라도 짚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국회의원의 일원으로서 저는 정말 대한민국 국회가 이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당의 정말 책임감 없고 국민들의 안전과 생명에 아무런 관심도 없는 대통령과 여당은 물론이고 심지어 거기에서 어, 용어의 논쟁에 빠져있는 제일 야당도 마찬가지다. 누가 제가 그래서 글을 쓰면서 대한민국 국민은 미아가 되어버렸다라고 글을 썼습니다. 어, 이 상황에 대해서 정말 심각하게 공감을 하면서 오늘의 토론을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고, 어, 혹시 어, 기자님들이 오셨으면 어, 지금 이 미사일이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안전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우리는 과연 대비책을 갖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만약에 이것이 실전이었으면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왜 이것을 정부는 어, 사전에 탐지하지 못했는지 기가 막힙니다. 그럼 우리 다 죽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인공위성이 미국에 있었을 텐데 왜 미국은 우리한테 이런 것을 통보해주지 않았는지. 이것은 별로 이렇게 정치권에서 이슈가 되지 않았지만 저는 훨씬 더 중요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와 관련해서 또 그 외에도 제가 짚지 못한 여러 가지 문제들과 관련해서 우리 훌륭하신 분들의 어, 좀 어, 심도 깊은 논의가 있기를 바랍니다. 국민들한테 감동을 주고, 그래서 국민들이 투표장에 나와서 적극적으로 투표를 하게 만들고, 그래서 그 결과 상당수의 국회에 들어가서는 그 이후에 다음 또 대선까지 대선을 이길 수 있을 만큼 저 사람들한테 정권을 맡기면 이제 나라를 제대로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게끔 투쟁력과 실력과 그다음 사명감과 애국심에 가득 찬 사람들로 저는 쇄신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어, 우리가 뭐 통합 얘기도 있지만 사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중요한 것은 전 지금 현재 정당 뭐 바른미래당 저 난리가 났는데 저런 상태에서 당 두 개 합한다고 절대 상황 변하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저는 쇄신이고 이 판 자체를 갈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것은 정치권은 기득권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고요. 국민적 여론을 일으켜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밖에서 태극기도 들고 또 그다음 여기저기 다니시면서 여기까지 아침에 오셔서 노력하고 계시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년 선거에서 이길 수 있는 여론을 만드는 것. 그래서 자 보수를 완전히 혁신시켜서 나라를 좀 제대로 끌고 가게 해주자. 어, 이런 여론을 많이 일으켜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저도 어, 어, 우리 뭐 이제 여기 토론자로 참석하신 분들이야 다 잘 아는 내용이시겠지만 저는 그 일반 국민들이 너무 이 상황에 대해서 잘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신문지상에 보면 액체 연료가 아니라 고체 연료를 주입할 수 있게 됐다. 그래서 성공을 했다. 라는 게 이게 무슨 소리인지 잘 모르거든요, 국민들은. 근데 제가 보니까 언론에서 그런 것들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고 얼마나 우리한테 위협적이 됐는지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기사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이 토론회를 마련한 취지도 있는데요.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이 연료를 주입하는 시간이 매우 단축이 되기 때문에, 맞죠?
연료를 주입할 필요 없습니다.
아, 주입, 아, 주입할 필요가 없고 붙어 있으니까.
고체 안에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드리면 여기에 스마트폰 이게 고체 배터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시간이
바로 쓰면 되죠. 근데 이제 액체 연료는 핸드폰 킬 때 여기다 기름을 넣어야 되는 겁니다. 그 원리니까 항상 붙어 있으니까 그 저 그렇게 돼 있다. 고체 연료는.
네, 네. 그래서 고체 연료는 액체 연료랑 달리 주입하는 시간이 따로 필요 없기 때문에 말하자면 우리가 대응할 시간이 그만큼 없다는 거고, 어, 굉장히 뭔가 긴박한 상황이란 어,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저는 이 아까 보도와 관련해서도 국민들한테 말이죠. 우리가 사드와 관련해서 어, 사드 배치를 뭐 반대한다, 찬성한다 하면서 그 난리가 났었는데 정작 말이에요. 사드가 필요한, 이게 이 요격을 하는데 필요가 하고 그런데 우리는 막연하게 이 요격하는 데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실질적으로 북한의 미사일 기술이 이 요격, 이러한 요격이 굉장히 곤란할 정도의 기술까지 갔다. 그리고 사드는 물론이고 이것보다 더 고도의 어떤 요격이 가능한 체계를 우리가 갖추지 않으면 우리는 무방비 상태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린 정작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치 그 당시에 찬반 논란이 일어났을 때 국민들은 북한은 전혀 우리를 미사일을 해서 어떤 도발, 미사일을 통해서 우리 위협할 정도 수준이 안 되고 단지 중국을 대비해서 하는 거 아니냐라는 식의 어떤 얼토당토하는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때 신문지상에도 그런 거 가지고 주로 토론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국민들도 밖에 나가서 얘기 들어보면 전혀 북한에 대해서 의식을 안 했어요. 근데 사실은 팩트는 뭐냐? 이미 북한이 그런 정도의 미사일 기술을 달성을 했고 사실은 이 사드 가지고도 부족한 정도기 때문에 우리 발제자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걸 더 고도화시키지 않으면 지금 곤란하다. 그래서 지금 삼불 정책이라는 게 박근혜 정부 때 나왔었죠. 그죠?
아니요.
전 그때 언제 나왔죠? 삼불 정책.
이천십칠 년 시월 <clears throat> 트럼프 오기 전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방한.
십칠 년 나왔나요?
문재인 정부죠.
문재인 정부 때?
십일월 달에 했으니까.
예.
강, 강경화가 국회에 나가 국회에서 증언하는 과정에서 <clears throat> 중국 측에 그걸 했다라고 그 국회에서 그 저 증언을 한 거죠.
그래서 네.
증언이 아니고
강경화 장관이 증언을 했나요, 그때?
강경화인지 강경화인지 한 문재인인지.
그래서 이 삼불 정책에 보면 이 사드 추가 배치 안 하겠다. 그죠?
예.
그리고 미국 비엠디 가입 안 하겠다.
안 하겠다. 한미일 동맹 안, 안
네. 그리고 한미일 동맹 참여하지 않겠다. 이 세 개를, 세 개를 갖다가 대중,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삼불 정책을 발표를 한 거죠.
예.
사-, 발표했다기보다 사실 한 거고, 예, 약속했다고, 네, 그러니까 중국에 대해서 약속을 한 거죠.
중국에 약속했다고 국회에서 지-, 의원이 질문하니까 대답을 한 겁니다.
그러면 우린 여기 걸리는 거예요. 그냥 이제 앞으로 말이죠. 뭔가 이거 제가 볼 때는 이런 것도 큰 문제인 게 우리 토론자분께서 분들이 한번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는데, 이거 사실 안 할 수가 없는 거를 갖다가 안 하겠다고 쓸데없이 약속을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또 하게 되면 중국이 우리를 걸고 넘어질 빌미를 줍니다. 우리는 항상 이런 식으로 하고 있는데 저는 이런 부분들도 국민이 제대로 알아야 된다. 근데 이거 아마 국민들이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를 것 같아요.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한미일 동맹, 한미일 동맹이 왜 필요한지, 우리를, 우리를 지키기 위해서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어, 이 전반적으로 보면 국방과 관련해서 제가 느끼기에는 어, 우리 국민들 전체가 어떻게 보면 언론도 그렇고 굉장히 안이한데 마치 야 설마 북한이 그래 좋아, 첫 번째 북한에 그런 미사일 기술이 있어? 라는 것도 제대로 모르고, 두 번째 이따 치자 그 야 우리를 위한 거야? 미국을 겨냥한 거지, 미국에 대한 방어지. 그런데 이번에 쏜 거의 사거리를 보면 그 미국에 대한 게 아니죠. 분명히 우리를 겨냥한 거죠. 그죠? 어, 그러니까 아주 헛소리, 그리고 무슨 꿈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나를 지키는, 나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것은 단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모두 차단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 일 퍼센트 때문에 우리가 다 멸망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국방은 그러한 자세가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특히 이제 전작권과 관련해서도 토론하실 때 누가 말씀해 주실지 모르겠는데, 자주국방이라는 허울 좋은 멋진 말에 속아가지고 지금 보면 전작권을 이렇게 함부로 어, 환수를 했을 때 우리가 능력이 안 되는데 우리 스스로를 지킬, 정말 가슴 아픈 얘기지만 이게 허풍과 자기 과신에 빠져서 자기의 생명과 안전을 허, 굉장히 허술하게 여기는 그런 상황에 도래해 있다. 우린 거의 자살하는 상황까지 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엄마로서 우리 아이들을 지켜야 되는데 정말로 이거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짓거리들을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 토론자분들께서 어 좀 여기에 대해서도 좀, 어 전 저작권 잘은 모릅니다만 굳이 왜 우리가 능력이 안 되면서 어 어차피 그러면 전략자산 사가지고 올 때도 우리 돈으로 다 사가지고 배치해야 될 판인데 왜 이런 어리석은 짓을 하는지 어 멋진 말에 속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